안녕하세요. 주테크TV 시청자 여러분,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어, 또 소개해드릴 종목 하나 더 들고 와봤는데 바로 네오위즈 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네오위즈홀딩스, 뭐 예전에 조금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오락기 이런 게임들 많이 이제 해보셨을 텐데 거기에서 어, 이 오락기를 처음 키면 나오는 내용이 있었죠. 바로 네오위즈였어요. 네오위즈. 이렇게 엔이오 위즈 이렇게 나오는 거 아마 많이들 보셨을 텐데, 어, 요게 이제 그 네오위즈 홀딩스의 이제 게임기들이었어요. 어, 그 부분들이 이제는 어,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와서 또 인터넷 게임도 나오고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중요한 부분은 요 게임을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위믹스 코인 관련된 부분들도 이번에 나왔죠. 위믹스 코인도 이 위메이드에서 위믹스 코인을 코인원에 재상장시키면서 상장시키면서 지금 위메이드 종목들이 이제 많이 급등이 나온 상황인데, 어, 마찬가지로 이 네오위즈 홀딩스도 어떻게 됐냐, 지금 계속해서 요 블록체인 관련해서 어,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흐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돼, 좋을지 또 가격 대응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어, 정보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 한번 살펴보면서 할게요. 자, 일단은 뭐 컴퓨터, 어, 설비 자문, 소프트웨어 자문, 뭐 개발 이렇게 하는데 그 중에서 게임 사업 부문 이렇게 진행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음, 게임을 통해서 요 신사업 발굴, 뭐 투자 사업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네오위즈 홀딩스, 자, 유에이이, 유럽 아라, 아랍에미리트 보시면은 이 블록체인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갑자기 여기 아랍에미리트에 어, 보시면은 블록체인 사업을 본격적으로 이제 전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립을 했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탈중앙화 금융을 중심으로 돈 버는, 아까 말씀드렸던 피투이 그리고 엔에프티, 항상 이제 이 블록체인, 어, 가상화폐 얘기 나오면은 어, 피투이, 엔에프티 무조건 나옵니다. 그리고 뭐 메타버스는 이제 하나의 게임 종류가 되는 거고, 그리고 블록체인 서비스 이런 부분들까지 어, 사용처를 확대 중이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좀, 어, 네오위즈 홀딩스도 뭔가 진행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다. 요게 이제 일월 달이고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네오위즈가 어떤 내용을 가져가는지에 대해서 일월 말에 또, 또 내용이 나온 내용인데, 인텔라 X에 이제 삼십여의 파트너사들이 합류를 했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위믹스도 들어가 있어요. 재밌게도 위믹스도 들어가 있고, 요 인텔라 X에 들어간 기업들 보시면은 우리가 평상시에 알고 있던 그런 기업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이시티 뭐 이런 부분들 많이 보이죠. 음, 잘 찾아보시면은 어, 평상시에 알던 그런 게임사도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네오위즈에서 이 블록체인을 조금 더 크게 게임사를 통합해서 게임마다, 게임마다도 이 돈 단위가 다르죠. 근데 그 부분을 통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생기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렇게 통합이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 위믹스, 위믹스가 아니라 이 블록체인, 네오위즈 홀딩스에서 만드는 이 블록체인에 대한 가상화폐가 또 만들어지겠죠. 그 가상화폐가 통합이 되게 되면은 이 게임사들을 통합해서 쓸 수 있는 가상화폐가 생긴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많은 게임 유저들이 이 가상화폐를 살려고 하고 이걸 통해서 또 거래를 하겠죠. 그렇게 이제 많은 자금들이 오고 가고 할 텐데, 그렇게만 되어줘도 생태계가 어느 정도 구성이 되고 운영이 되겠죠. 뭐 그런 부분들을 지금 생각하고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아랍에미레이트, 어, 해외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많은 기업들과 함께. 자, 여기 보시면은 특히나 블록체인 smart contract 뭐 이렇게 해서 보안 서비스도 이렇게 진행이 들어가고, 웹쓰리, 어, 블록체인 게임 이렇게 보안성과 안정성에 더 집중을 한다. 저 이 얘기가, 이 얘기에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전에도 똑같았어요. 우리 이 가상화폐 하면은 항상 이제 딸려 나오는 얘기들이 있는 게, 그때도 예전에도 이 가상화폐 얘기 나왔을 때 그 제대로 이제 그 보안이나 이런 부분이 안 돼서 이거 넣었다 하면은 팔십 퍼센트는 뭐 해킹을 당한다, 아니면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뺏긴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해서 결국에는 그때 그 얘기 한 방으로 지금 많이 죽었었거든요. 가상화폐 이 시장 자체가, 테마 자체가 많이 죽었었는데, 요번에는 요렇게 좀 애초부터 그런 부분을 보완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추세가 좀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어, 게임 시장도 지금 많이 열리고 있는 데다가, 어, 뭐 게임 시장 하면은 역시 중국에 있는 그, 어, 판호, 판호라고 하죠. 판호. 어, 외, 외자 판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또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들이 또 나올 수 있을지, 어, 중국 게임 시장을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진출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도 조금 뭐 같이 봐주시면 좋겠죠. 게임주기 때문에. 물론 지금 오늘의 주가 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가상화폐 요 블록체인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아무래도 위믹스를 통해서 위메이드가 지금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네오위즈에서도 이런 내용 한번 나와주면서 한 번 더 언급이 된다면은 분명히 어, 지금 가격대에서 상한가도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차트 보면서 가격 대응 전략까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차트는 정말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됐어요. 깔끔하게 진행이 됐고, 여기서부터 지금 이제 박스권 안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조금 터져줬다는 게 저는 오늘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 같아요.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 삼만 이천 원 선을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 지금 오늘 삼만 이천 원 마감이 됐는데 요거를 넘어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일 차 목표 가격대는 삼만 육천 원으로 잡고 갈게요. 삼만 육천 원. 일 차 목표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요 가격 단계를 높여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마 요 정도는 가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요거 가게 되면은 여기서 또 박스권을 한 차례씩 그려나가는, 그러니까 이전처럼 이 화폐가 가상화폐가 만들어졌다, 상장됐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해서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단계별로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뭐 중국 게임 진출이라든지 아니면은 해외에서 또 여기 네오위즈 홀딩스의 게임들이 잘 이제 성행을 하게 되면은 또 이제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겠죠. 그 부분은 이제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인 거고, 일단은 지금 나올 수 있는 요 블록체인 관련된 부분들과 뭐 추가적으로는 뭐 중국 게임, 중국 게임 시장의 진출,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절 가격대, 손절 가격대는 이만 구천 원 할게요. 이만 구천 원. 왜냐면은 여기 이제 박스권을 뚫고 올라갔는데, 만약에 여기서 뚫고 올라가서 어, 여기서 안착을 못하고 다시 내려온다. 이 장기 이평선 여기서가 항상 중요해요. 어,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오사공칠 일구육구 보내주시면 되고, 입장 보내주시면 되고, 일단은 설명을 드리면은 저요 장기 이평선을 항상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여기서 한번 쭉 뽑았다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 경우는 이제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뒷잡, 뒷받침 못 되고 그냥 테마주로서만 올라갔을 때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응이 이제 혼자서는 잘 안 되신다 하시는 분은 어, 구사공칠 일구육구로 보내주시면 되고, 어, 일단은 손절 가격대 이만 구천 원 여기서 떨어지면은 쭉쭉 밀릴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파동을 그려갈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더 이상 그런 파동은 안 나올 것 같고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계단식으로 좀 올라가는 추세선이 그려지지 않을까, 그런 어, 바램 아니면은 저의 이제 예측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 준비한 네오위즈홀딩스 종목은 여기까지고, 어, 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종목 정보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 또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던 분들, 그리고 다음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하셔가지고 어, 다음에도 더 좋은 수익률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